바이든 가치 외교 선언, 북미 협상에서 인권 테이블 오를 듯. 아, 이게 중요하죠. 네? 그래서 미국의 소리 방송, 네? 이제 한국에서 들을 뉴스는 미국의 소리 방송 그런 밖에 없죠. 외교정책 중심 인권, 지독한 북권, 북한 인권 주시. 이게 뭐냐? 예? 간단하게 해서 그 저 종북파 이영희가 예, 통일부 장관 됐죠. 통일부 장관 같은 경우는 아, 국기원이 임명하는 게 아니라 예, 그냥 문천지가 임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인영, 이영희가 따위가 통일부 장관 된 거고, 이영희가 헛소리를 했죠. 무슨 뭐 탈북 과정에서 검증이 필요하다. 무슨 저기 뭐야. 이 소리는 뭡니까? 지난번에 그, 어, 그, 그 주점, 저 무슨 그 노래, 노래 주점인가? 뭐 거기 그 아가씨들이 단체로 탈북했을 때, 어? 북한 입장 그대로, 예? 뭐 자의로 한 것이 아니라 뭐 국정원의 어떤 공작에 따라서 했다고 막 했는데 결국 그게 백 퍼센트 거짓으로 드러났잖아요. 인권위에서도 인정하고, 예? 탈북자들이 얼마나, 예? 못살게 굴었는데 이걸 또다시 인영이가 하고 있다 이거죠. 예? 탈북자들이, 예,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인영이가 또, 예, 탈북자분들 염장을 지르고 있어요. 지금 탈북자분들 고위급들 탈북했는데, 예, 일자리를 안 줘가지고 지금 뭐 어, 북한에서 교수하던 사람, 외교관 부인이던 사람이 편의점 알바하고 있대요. 예, 자리를 안 주니까. 예, 멀지 않았습니다. 이거 뭐, 예, 그래서 이제 북한 외교관들이 망명을 하고 싶어도 못하거나 미국으로 망명하거나 이런 식이다, 이런 식이다 이거죠. 예, 만약에 정권이 바뀌면, 예, 중국, 저, 저 북한의 외교관들이 지금보다 더 많이 탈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거죠. 예, 이런 점들을 위해서 이영희에 대해서는 아, 정권 교체된 다음에는, 아, 그 문천지 치하의 통일부 장관에 대해서 특별한, 예, 특별 검사, 예, 특검을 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얘네들 예, 발언들 일일이 해서, 어, 뭔가 직권남용이 있는지 여부를 좀 더 확인을 다 해야 되겠습니다. 등간에, 예, 탈북자들이 문천지 파쇼 치하에서 막 굶어 죽고 집단 자살하고, 예, 참 안타깝죠. 뭐, 예, 탈북자들이 뭐, 예, 단식 투쟁하고 그렇습니다. 문, 문천지야 뭐, 예, 뻔한 거고. 두 번.